아, 그래도 요 금에 대해서 설명도 잘 해주시고.
야, 이거는 금을 가루를 묻어가지고 녹여가지고 만든 거.
여기 어디에 오라 해야 되나?
여기는
아니, 이게 다 자연금이에요.
안 녹여갖고는 만들었다고.
자연금이에요?
그 자연금이라고, 자연금.
왜 형님 집에 끌어가.
알았어. 내가
이
<laughs>
그래 갈게.
자연금이 비싸요, 이거. 부르는 게 값이야.
아, 그래요?
부르는 게 값이 아니고.
<laughs> 부르는 게 값이야.
와,
그냥 그렇다 말하는 거지.
그렇게 말해.
이렇게 큰 게 나올까? 오늘,
아, 요 석금 오늘 좀
예, 그런 거는 우리 산에 나오는 거.
와, 오늘 이 안녕하세요. 난초도깨비입니다. 반갑습니다. 아, 오늘 또 어디 가냐고요? 예, 어디 가고 있습니다. 아주 멋진 장소에 가서 난초 호야 형님과 같이 가고 있는데요. 상당히 멀리 왔어요. 아, 어디냐고요? 뭐 강원도? 뭐 강원도일 수도 있고 뭐 어딘가는 가고 있습니다. 아, <laughs> 오늘 멋진 모습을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 새로운 모습을 또 보게 될 겁니다. <laughs> 일단은 산으로 일단 산에 입구 들어가서요. 제가 다시 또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 이제 거의 다 왔습니다. 예, 잠시 뒤에 또 뵙도록 하겠습니다. 난초호야님.
안녕하세요.
<laughs> 난초호야님.
안녕하세요.
<laughs>
저 머리 아픕니다.
예, 가서 입구에 가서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도착했습니다. 아, 난초 호야 형님하고 담배를 피시네요. <laughs> 19금입니다. 예. 여기 어디냐고요? 아, 여기 놀러 온 것보다 일하러 왔습니다. 오늘 예, 저기 그거 두고 가죠. 예, 판때기 같은 거 가지고 오늘 열심히 뭐를 한번 해보려고요. 예, 왔습니다. <laughs> 예, 좀 이따가 아주 좋은 모습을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형님, 저 위쪽으로 올라가죠. 조금 더. 저 내려가 저 깊다 형님.
요 내려가는 게 없다.
아, 여기, 예, 우리 여기, 예, 반짝반짝 빛나는 보석 주러 왔어요. <laughs> 반짝반짝 빛나는 보석이 있다고 했어요. 예, 그래갖고 왔어요. 자, 여기 열심히 한번 찾아서 예, 반짝반짝 보석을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아, 또 멀리도 왔네, 형님. 맞죠?
멀리도 왔다. 자, 나도 찍어야 되겠다.
예. 아, 강원도까지 왔네, 강원도까지.
아, 이거 물이 깊네. 이거 형님 어떻게 넘어가요 이거? 아, 이러 또 자빠지는 거 아닌가 모르겠다. <laughs> 아,
자, 형님 하는 거 찍고.
예? 준비를, 준비 중입니까? 예. 아, 고무장갑 왜 끼노? 예. 아. <laughs> 자, 한번 가서 좀 보고 와야 되겠네. 형님, 나 하나 줘요. 예. 가서 제가 좀 배우고 와야 되겠네. <laughs> 우리 초보자 와갖고, 이 하나.
배운 게 뭐. 요런 거, 이런 거 떠갖고.
예. 아, 안 돼.
금덕거리 있다, 금덕거리 있다.
예?
금덕거리 있어, 이거. 이거 금덕거리다.
그 맞아요.
그래.
보자, 형님, 잠깐만.
요거.
어디요?
요거.
어디?
요거.
어?
야, 씨발.
형님, 보자. 아, 잠깐만, 형님, 봅시다. 어, 금덩어리다, 형님, 이거.
난 찍어야지.
이 금이다, 형님, 금.
응.
맞나, 씨.
맞지, 씨.
아닌 것 같은데. 아, 맞다, 형님, 이거.
아, 씨.
아.
아, 니는 그것도 모르고, 금캐나 곰도 모르고.
아. <laughs> 금이 이리 생겼나. <laughs> 아, 씨, 어가쁜 놈이네. 떨어졌다, 이.
아, 씨.
<laughs> 떨어졌어.
도움이 안 되네, 도움이 안 돼. 옆에 섭씨로.
어, 어디 갔노?
아, 나한테 도깨비, 나한테만 잘 캐지, 씨. 그러면 또 못 깨네.
<laughs> 아씨, 저러 한번 저 가서 배워봐야 돼.
야, 그.
예.
씨, 난 찍어야 된다.
아. 아유, 차가라, 씨. 아이. 저런 거 보고. 아이고, 아이고, 차가라, 씨. 이 깊네. 아. 아, 씨, 이거, 씨. 아. 어. 내 눈엔 다 금으로 보이네, 씨. <laughs> 다 노란, 다 노랗게 보이구만. 아. 아유. 아. 뭔 금이라, 금이
이거 봐봐, 금은 안 묻어있나?
어디요?
이거 봐봐라, 이거 내 화면에 한번 봐봐라, 화면에.
그건 아니다, 형님, 그거.
이거 금 아이가, 이거. 이거 금 아니면 그럼 이거 봐봐라, 이거 내 화면에.
어딘데, 뭐,
아, 이거는.
어디요? 그거 어디 있는데?
여기 있네, 여기 있네, 여기 있네. 그 화면에 봐라.
형님, 어디 찍는데? 어디 있는 게 이게입니까?
응.
어디에 없는데? 씨발, 야, 니 어디 가노?
여기 있네, 여기 있네. 여기 있네, 여기, 금덩어리, 여기.
예?
금덩어리 여기 있네. 아씨. 어디 가봤네, 또.
없구먼. 이거 뭐이고, 내 손에 뭐 있다.
아이씨, 또 잡혔다. 아씨, 아니.
아, 여기 있네, 형님, 여기.
쫓겨나는 게, 노란 게 여기 다 금이라. 여기 봐, 노란 게, 아, 내가 최초로 금을 캤습니다.
어디? 어디요?
아, 니는 좀, 저리 가라, 좀.
형님, 그거 어딘데, 형님? 무슨 금이 어디 있다고, 자꾸.
아유, 화면에 이거 안 보이나, 여기 이런 거.
그거 화면 어디 있는데, 형님, 이게가?
그래. 모르지.
어디서 찍었는데, 형님?
다 금이다. 노란 거.
에이, 그럼 다, 이건 금이야, 진짜. 에이, 에이, 진짜. <laughs> 에이, 에이, <laughs> 금도 모르고, 형님.
이거 금이 있네, 바보야. 아이고, 씨, 지금 바보 저기.
금도 모르, 금도 모르. 에이, 나 혼자 제가 그렇게.
영주야, 이거 봐봐라.
에? 어디, 형님?
이런 게 다 금 아이가, 금.
아이, 형님.
맞다니까.
일단은 좀 빨아당기라, 형님.
뭘 빠르대.
예? 쪽쪽, 쪽쪽 빨아라, 형님.
뭐 빨아대니, 씨. 금이 좀 많다. 이거, 뭐.
맞네, 형님. 그거 안 가네. 그거, 형님. 그거 다 먹고, 빼고, 금 담아야 될 거야, 이거, 형님.
아이고, 씨.
무통.
카메라 켰나?
예.
카메라 뭘 계속 캐고 있네.
왜요? 저게, 저 사람 누구냐고요? 예, 난초 호야 형님입니다. 아, 저 엎드려가지고, 뭐, 나 조금 하고, 예? 겁이 나는데, 가봤더니 겁도 아니고, 예? 좀 노랗게 생겼으면 겁이 나는데, 아, 또 머리 아프네. 아, 나 이리 와비세요. <laughs> 저 막 웃어 샀는데요? <laughs> 뭐 저리 기분 좋아서 웃었는데 모르겠어요. <laughs> 아, 예, 저는 반대쪽에서, 예, 여기 꼬랑이 아니고, 여기 물속이 아니고, 여기, 예, 이쪽으로, 예, 한번 해보려고요.
아, 금 많다. 영주야.
예, 한번 해볼게요. 자, 또 시작해 보겠습니다. 이쪽에 한번 물 바깥쪽, 예, 이쪽으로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근데 여기도 사람들이 많이 손은 댄데 것 같아요. 사람들이 쌌다기 한번 디비세요. 그래서 다시 또 해보겠습니다. 멀리 왔으니까.
저는 여기 갈대 이거를 한번 정리하고 한번 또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쪽이 아마 많이 들어앉아 있을 수도 있거든요. 이 갈대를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아래쪽으로 해갖고 이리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잠깐만 기다려 주십시오. 봅시다. 이쪽에 뭐가 나오는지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저기 저 부분을 갖다가 한번 집중 공략해서 한번 뭐가 나오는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난초도깨비 <clears throat> 시작해 보겠습니다. 여기 많이 저 보면은 이제 얘는 풀에 금가루들이 물살 따라 내려가다가 많이 걸려 있을 수 있어요. 그래서 여기 한번 깨끗이 깨끗이 한번 패딩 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따, 어우, 사실 어니야, 어디 가나. 이렇게 아우, 사실 산에 갖고 잘못 왔나? <laughs> 난초도깨비. 예, 그래서 뭐해. 아이고, 한번 숨은 금을 한번 찾아보려고요. 보석을 한번 줍도록 해보겠습니다. 일단은 이거는 또 여기 따놓으면은 뿌리발하고 또 갈대가 살아야 되니까 여기 파 묻어 놓고 한번 해보겠습니다. 완전 초보자예요, 초보자. <laughs> 초보자인데 한번 이러는 게인가? 이렇게 하더라고요. 일단은 열심히 이렇게 하다 보면 또 하느님께서, 부처님께서, 또 산신령, 이 묶이신이 또 이렇게 또 도와줄 수 있어요. 아이고, 고생 많네 하면서, 예, 난초도깨비 고생 많아 하면서, 아이고, 이러는 긴가 맞는가 모르겠어요. 예, 이렇게, 아이고, 돌이 이러는 게 맞아요? <laughs> 몰라요. 나도 한번 많이 봤는데, 이래 하는 건지 어쩌는 건지 모르겠어요. 예, 우리 선생님도 없고, 예, 내가 난초도, 예, 제가 또 혼자서 다 배웠는데 뭐 이까짓 거 못하겠어요. 예, 또 하다 보면 됩니다, 사람이. 예. 아이고 죽겠네.
이 일이 맞는가 모르겠어요. 아, 예. 뭐 하여튼 뭐가 좀 흉내를 내고 있습니다. 예,
안해, 안해.
예?
안해, 안해.
아유 허리야, 씨. <laughs>
어이, 주먹을 깨져서.
아유 허리야, 씨발. 아, 이렇게 하던가? 아, 이거 전혀 모르겠어. 예, 예.
어?
이래 하는 거 맞나? 예.
모르는 것 같다, 모르겠다.
<laughs>
아, 또 죽겠다.
뭐, 거의 다 실려 내려가는 것 같은데. 아유. 자, 초보자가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한번,
<laughs> 저는 남자가 있고, 지금 잘하는가 모르는가, 뭐, 그것도 못 캐고, 저번에도,
뭐 다 떠내려가는 것 같아, 형님. 아이, 뭐 번쩍번쩍한 게 다 내려가는 것 같은데.
저는, 아, 이거 손이 깨질라서.
여기까지는 해봤는데, 아, 여기서 더 이상 어떻게 하는지 모르겠네.
금 캐는 것보다 안 캐고 가는 게 더 낫겠습니다.
아, 아유, 우리야, 씨.
와, 이거는
뭐가 있다, 뭐가 있다, 뭐가 있다. 아, 뭐 있다.
지금 난초 도깨비가 뭐가 있다는데 한번 가보겠습니다.
아. 오지마, 형님.
아, 이거만 죽어 죽겠습니다.
오지마! <laughs> 오지마, 형님. <laughs> 아.
아, 나 이제 도저히 전부 나버리고 못 캐겠습니다.
예.
와, 이거 어디로 건너가야 되나?
아. 아.
아, 가도 못하겠네.
아.
그 어디로 건너갔노, 그러면?
아.
건너가는.
아니, 뭐, 이거 어떻게 해야 되나, 이거, 씨. 아유.
이 장난 아니네.
아유.
아, 이것도, 이거 조금만 만들어갖고, 건너는, 이거 딱 이거 만들어놨네, 만들어놨어.
아이, 집에 갈까? 아.
아, 따.
이거 어쩌는 건가?
내가 그래도 내는 보는 게 낫다.
아, 예, 약간 이렇게 기울여야 되구나. 45도로. 아, 천천히, 형님, 천천히. 이런. 아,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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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아이, 도깨비님, 봤습니까?
아.
그뭐 이야기 소감 한번 해주소.
오, 뭐 있다, 뭐 있다. 번쩍번쩍 한다, 형님. 오, 씨발.
벌써 여기를 뭐, 개떡 못
아, 진짜, 형님, 번쩍번쩍 해, 이거. 아.
확실하라.
네. 아, 근데 왜 돌이 큰 게 나가야 되는데 왜 작은 것들이 자꾸 나가지?
학교신기가
아, 이거 어떻게 하노, 이거.
학교신기가 안 되지?
예?
학교신기가. 뭐, 씨, 누구지 안 하는가?
아, 한다, 이거.
좀 이따가 다시 나오겠습니다.
오, 씨, 어이, 뭐 이거 어쩌노? 큰 게, 작은 거 자꾸 나오고 큰 돌은 자꾸 있고, 이거 왜 그러노, 이거? <laughs> 형님, 이게 좀 해봐, 형님. 이거 어떻게 하노, 형님?
내가 없어, 아무 내가 그렇게지.
아,
아, 이거 덕계라. 지금 하나 죽겠다. 아, 이거 사람 할 일 아니다, 이거.
오, 오, 있다, 있다, 뭐 있다, 씨발, 있다, 뭐 있다, 있다, 뭐 있어. 아이고, 씨발, 안 돼, 안 돼, 안 돼. 아, 여기 마지막에서 제가 잘 이거 어떻게 하는지 몰라가지고 방법을 모르겠어요. 근데 여기 보시면은 여기 금이 있어요. 예, 이쪽이, 예, 자, 금이 한 두 개 정도 들어 있어요. 금이 두 개 정도 들어 있는데, 여기서 마지막에 어떻게 이걸 무거운 무채라 해야 되나? 무거운 물건들은, 예, 뭐 저기 철, 예, 철이나 무거운 것들은 이렇게 다 이렇게 지금 깔아져 있는 상태입니다. 그런데 여기서 이제 이 금하고, 예, 금하고 철분들이 많이 드는 이런 거고 어떻게 분리를 할 수 있는 방법을 모르겠어요. 아, 여기서 더 이상 어떻게 해야 되는지 모르겠네. 이렇게 계속 이렇게 하면 되는가? 아, 아까 전에 이래, 안 된다. 이렇게 하면 돼요. 아, 예, 마지막을 못 해갔어요. 이렇게 어떻게 해야 되지? 일단 저 위에 가면 고수님들이 있는데 한번 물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일단은 여기 이왕 하는 거 뭐 한번 해보죠 뭐. <laughs> 될 때까지 해보는 겁니다. 예, 제가 누굽니까? 난초도깨비입니다. 한번 여기서 제대로 한번 해보고. 아, 근데 이 깨끗한데 여기서 분리를 못 시키겠어요. 이렇게 분리를 시켜야 되는데, 이런 식으로 잘못하면은 이제 금도 나가버리거든요. 그래서 예.
이래 하는 게인가. 여기서 뭐 더 이상 못 하겠어요. 이 다 이제 무거운 무채더만, 예, 이렇게 철분석들하고, 예, 일단은 금가루도 있겠지만은 이렇게 있습니다. 일단은 금이 어떻게 생겼는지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여기에 좀 전에 있었는데 또 나가버렸나? 아, 나가버렸는 것 같아요. 안 보이네. 아, 이거. 잠깐만요. 이거 찾아보고. <laughs> 찾아보고. 어디 가지? 아, 한번 보여드릴게요. 여기서 분리를 못 시키겠어요. 자, 어디 있냐면은, 예, 여기입니다. 여기, 이거. 이거요. 예, 예, 이 난초난다 자꾸. <laughs> 여기 금가루가 여기 있어요. 예. 여기 이 부분. 어디냐면은 이거야, 이거. 아, 도깨비도 일단은 어느 정도 성공을 했습니다. 아주 작은 알맹이인데 여기도 몇 개가 보이더라고요, 이쪽에. 근데 제가 여기서 더 이상 어떻게 하는 방법을 모르겠어요. 아, 머리 아프네. 이대로 두고 가서 물어볼까, 어떻게 해야 되는지 물어봐야 되겠죠 아마. 예, 물어봐야 되겠는데, 일단은 한번 해보고, 그래도 해봐야 뭐 너희는 너무한테 자꾸 하나면 해주라면은 언제 뭐 실력 내겠습니까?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은 성공했습니다. 여기에. 자, 아, 난초 호양님 자꾸 집에 가잡니다. 예, 이제 시작인데 이제 손에 좀 이걸 하니까 아, 자꾸 집에 가자네요. 아, 그게 아니고요. 아, 성공했습니다. 나는 성공했습니다.
해 넘어간다, 해 넘어가.
여기 있잖아요. 여기 이거하고 여기 이 두 개, 예, 두 개가 나왔어요. 오늘 총 3개, 3개째인데요. 이렇게 여기입니다. 여기, 예, 여기 하나, 여기 둘.
누구야? 나도 도깨비.
야, 성공했어요. 예. 아, 또 자꾸 집에 가자네. 일단은 또 한 번 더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이거 두 개, 총 3개. 예, 금 3개 나왔습니다. 아, 시작이 고. <laughs> 왜 집에 자꾸 가자요? <laughs> 아, 자, 한 번 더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따 여기 하나, 둘. 아, 오, 성공했어. 이번에는 저 물속에 있는 걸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이고, 발도 시리고, 아이고, 손도 시리고, 아, 죽겠네. 호야 형님이 자꾸 집에 가자고 난리를 지어서, 아, 지금 나가야 되겠습니다. 아, 그래도 두 번째는 아주 미세하게 한 두 개 정도 하나 있는데요. 너무 작아요. 너무 작아. 아, 아예 안 보일 정도로 작아요. <laughs> 그래도 이 멀리까지 와서 금, 사금 구경하고 갑니다. 아, 좀 더 했으면 좋겠는데 자꾸 가잖아요. 아, 안 되겠네. 다음에는 혼자 오든지 그래 해야 되겠습니다. 아, 혼자 와서 좀 더 놀다가 가야 되겠습니다. 아, 재밌구만 자꾸 가잖아요. 아, 뭐 옷을 안 챙겨갖고, 좀 저기 좀 따뜻하게 입고 이렇게 가자니까 걔한테는 춥다고 나가버렸어요. <laughs> 아, 자꾸 춥다고 가자네. 가자. 네, 지금 일어나고 갑니다. 아이고. 난초도깨비 오늘 여기까지만 하고요. 일단은 제가 하는 방법을 터득했습니다. 다음에 또 와서 제대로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겨울 이렇게 춥기는 추워요. 발가락도 시리고. 아, 오늘도 수고 많았습니다. 아, 추운 날씨 속에서 일하신다고 수고 많았고요. 잠깐 여기 한두 시간, 한 세네 시간 정도 있었는데, 이렇게 추운데 하루 종일 추운 데서 일하신다고 고생 너무 많습니다. 오늘도 즐거운 시간 되시고요. 그리고 가족들과 행복한 시간 되시기 바랍니다. 아, 춥네. 바람도 부네요. 난초도깨비 내일 또 뵙도록 하겠습니다. 내일은 일을 해야 되겠네요. 너무 많이 놀았습니다.
좋은 시간 되시고요. 화이팅 하십시오. 이만 난초도깨비 물러갑니다. 야, 저기는 한번 봐봐요. 저기. 야, 저기는 기계가 있습니다. 기계. 아주머니, 아저씨. 예. 오, 저거는 뭐 모터가 달린 것 같은데요. 아, 나도 저걸 구입해야 되겠네요. <laughs> 아, 저렇게 해야 되구나. 아, 오케이. 자, 좋은 시간 되십시오. 뭐 자꾸 가자고 그래요. 춥다고. 옷을 따뜻하게 입고 가야죠.
이거 봐봐, 내 캔가.
옷을 좀 따뜻하게 입고 가야지.
이게 그야로 가지고 국민도 아이가.
그 뭔데? 어디 있는데? 어디요? 뭔 급급이고. 이씨, 모래를 다 모았구만.
안녕하세요.
아니, 이러고 보여주셔야지, 이러고.
뭐, 니는 씨.
어디요?
이거 금 아이가 이거 다.
어디? 어디?
너는 또 동생은 가리가.
안 보이는데. 어우, 참.
니 그거 뭐 있는데, 니는.
나 여기 좀 깨는 거 접어 닦아. 아씨.
아, 험이다.
아이, 안 보여.
아, 야, 씨야, 니가 뭐를 갖다가, 진짜.
여기 통이 있어.
와, 저거.
아, 뭐야, 이게.
와, 저거, 무좀 걸어봐라. 내가 잡아 좀 있다.
아이,
아, 사장님이,
우리 사장님한테 좀 배워야 되겠는데. 언제 또 와요?
나 전화번호 받았다.
아니, 저희는 여기 계속 있어요. 저 앞에 여기 하우스에 안에 이제 텐트 쳐놓고 거기서 하우스에서 네, 숙식을 해요,
아, 여기, 예. 아, 그래요?
이 사장님이
거기서.
예.
중투를 따이가, 5년 전에 따이가, 중투를 한쪽 했고, 아, 소심
예. 예. 예.
저는 아무것도 모르는 때였어요.
따이가, 항아 소심을 5년 전에 그걸 팔았으면 그때는 비쌌다, 아이가.
아, 예.
이거 봐봐. 와, 나 놀랬다.
아무것도 몰랐는데 그때는 그랬어요.
색, 산에서 바로
많이 캤네요?
이거는 지금 저기서 인터넷 찍어놓은 거고, 이거는
예. 오.
요놈 바로 능선 바로 뒤로 여기 이쪽은 그늘진 쪽이고,
5년 전에 했으면 비싸.
여기 또 가보면 있을 건데?
3년을 더 가봤는데
안 나와요?
이거 봐, 이거는
아.
요건 바로 능선 넘어가서 황화 소심.
색깔.
야, 그 산지에서 딱 했으면 좋은, 그 산지에 나오는 데인데.
응.
이거 황화가 너무 빛이 안 난 거지? 좀 안 나오고 소심이지.
여기는 어느 동네예요?
무안 옆에 한편.
지역이? 아, 무안이에요. 아, 거기는. 아, 그러면은 집이, 아,
무안 옆에 한편. 전 무안. 거기는 난이 좀 옛날에 나오기로 좀 유명했잖아요.
예. 나는 계속 하시지 그랬습니까?
잘 모르니까 저도. 이거 아버지 친구분한테 좀
아,
야,
해주라고 맡겼는데 둘 다
예,
니 카메라 켰나?
죽여버렸어.
예, 예.
아이고, 씨, 카메라 맨날. 여기 있어야 돼, 이거.
뭐야?
그래, 이걸, 요리 딱, 딱 일어나고, 이제 물이 쫙 흐르잖아.
예, 예.
물이 딱 흐르면, 그러면 이제 이 삭갖고, 씨발, 자꾸 보여, 뭐, 쫙 금이 걸리는 기라, 이래.
그럼 형님 만들어 봐라, 이게, 이거.
이거 만들고 사야지, 이걸.
어디서 사는데, 이게.
우리 그, 떼빼기, 쎄빼기, 그, 이래, 뭐, 정보를 알아갖고 이제 해야 되겠네.
아, 씨. 그 다음에 여기 깔린 건 어떻게 주스네요?
이건 여기다가 이렇게 해가지고 물로 씻어갖고 여기서 패닝을 최종적으로 해갖고 여기서 빼는 거죠.
아, 그 이제 패딩하고. 아, 형님 좀 이거 구해봐라 좀 이제. 형님, 그 한 개 들었는데 버릴 필요 또.
에이,
아, 보여주려고 한 개 가왔는데 버릴 필요, 아, 없네.
봐봐요.
아,
아, 문을 열어봐. 내가 잡아줬다 그래.
여기 있네, 여기.
문을 열어봐.
여기 두 톨 있네.
형님 가 집에.
여기 두 톨 있잖아요.
예,
문을 열어봐라.
그거 금이요, 그거 금. 두 톨.
맞네. 어, 여기 있네, 여기.
<laughs>
아,
문 열어봐, 뭐.
여기 있다, 여기. 봐라. 오, 크다, 이거.
야, 커피 한 잔 먹고 가자. 아니, 내, 그 커피 한 잔 먹으러 가.
어, 형님, 이거 보여주려고 형님 가왔는데, 형님, 이거 봐봐, 여기 금 있잖아, 형님.
나는 막아서. 어디?
나도 이렇게 할 줄 안다고, 형님.
에이, 씨.
<laughs>